안녕하세요. 저는 와우야 TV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전 해장국입니다. 네.
그리고 해장국님과 파이어 인도로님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모지 아는 사람이 한번 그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그 브롤 상자 뽑았는데 비비 나왔어요. 일단 브롤볼부터 첫판 제대로 놀고 갑시다. 렛츠 브롤! 어째 최준영, 준영이라는 제 친구가 있는데 좀 못할 것 같아요. 파이어돌님 잘하세요. 제발, 제발, 제발. 오이 삐비 자식. 오이 삐비 자식. 나를 이렇게 밀어버린다라. 아, 껌들이 너무 많아요.
아, 뭔가 불안한데.
Oh my God. 서영아, 이러면 어떡하니?
네!
It like some something.
야!
왜 내가 막았어? 근데 막았다가 이건 연습판이었어요. 저희 진짜 실력 보여줄게요. 이제 다른 맵 갑시다. 하이스트 갑시다.
누.
브롤볼은 하지 말아요.
벨리.
맵이 이런 맵이네. 그럼 여기서는 셸리랑
나는 이쪽 끝 부분에서 싸우면 되겠지?
렛츠 브롤! 파이어 인도님이 막 히엔네씨님 막으세요. 대릴 공차면 때리시고 공격하시고요.
공 찼다.
과연.
이쪽에 한번 check it. 아, 저 렉 너무 걸려요. 아, 이렇게 놀러 왔는데 이렇게. 야, 그만 공격해! 한 놈 죽이면 돌아와, 또 와.
다이너마이트 왕자.
이거 원래 이렇지 않은데? 나 쇼다운, 저 쇼다운 잘하는데.
이번엔 잼그랩 갔나요?
저는, 아! 저 지금 이거 못하겠는데요? 아, 2798이었는데. 좀 줄어서 2780.
에이, 난 불이다.
브롤볼에서 딱 한 번만 이깁시다, 진짜로.
왜?
장난 안 치고. 트로피 겁나 떨어진대.
트로피 올리려고 하는데. 네!
골키퍼 할게요. 궁으로 막았어요. 궁으로 막았죠. 박윤우님? 자살 골을. 와, 이런 충격 먹었는데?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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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보내세요. 멀리 보내세요.
저 쇼다운 때는 잘하는데? 아, 쇼다운 때 잘하는데.
으아, 맛있겠다.
야, 초팅한 거 맞아. 이 초팅인데 뭐 핸드폰 뒤집어 던지는
에휴.
예측샷.
희은이주님 먹어요. 궁이주님 먹으라고!
아, 죽었다. 네?
우승!
렉이 너무 걸리는데?
아. 좀 써, 심지어. 공을 뭐야,
렉 너무 많이 걸려, 나도.
나아졌다.
아니, 공 좀 쓰라고.
잼 그리면 안 돼요? 하이스하고 프로필 너무 지는데?
자, 이제
하이스트 한 번만 합시다.
배쳐주세요. 철수할 겁니다.
왜? 하이스트 한 번 합시다.
예, 배쳐주고 이제 텐트랑 거둘 거. 저 의자 가서 놓으세요.
네.
아유.
나 빨리 준비.
들고 있었는데 텐트 되나봐요. 왜? 어쨌든.
네, 갑시다.
야, 너 공을 왜 이렇게 아끼냐, 손지우. 애들 오늘 좀 박수.
나도 쓰려고 했는데 렉 걸려서 안 됐다고.
안 썼잖아.
빨리 주 쇼다운으로 제 명분 올려서 빨리
야, 그 의자가 그 의자가 아닌 것 같아.
2900까지 갑시다.
낚시터 의자 같아. 어떤 나가서 의자에 앉아서 게임하라고 그랬거든.
아, 우리 엄청 떨어졌어.
자, 저 오늘 안에 2800 찍었었는데 2892까지 찍었는데 아니,
찍어, 니가 도끼도 없으면서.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
뭘 지금?
네.
유튜브 어떻게 찍어?
이거 무비진이라는 앱이
야, 너네들 다 치카치카하고 와. 게임 멈추시고요.
이따가 먹을게요. 기다리다가.
뭘 먹는 게 아니라 이따 그러니까 뭘 먹어. 나 참 어이가 없어서.
나 이제 왜 한 개 왜 먹어?
아직도 지나가다 먹혔어. 저도.
야, 지금 이거 끝나는 대로 빨리 이 닦고 와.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2시간이 지났다. 뭐 이러기만 해라, 해가.
지우.
이거 아픈데?
다 같이 닦고.
저 아홉 개요. 덤비지 마세요. 불 이길까요, 제가? 제가 불보다 생명 많아요. 덤벼라, 이, 저 맞짱 까라, 이. 덤벼, 덤벼, 우쭈, 우쭈, 우쭈. 뭐야, 씨, 뭐야, 크로, 뭐야. 크로 뭔데?
야, 시끄러워.
크로 뭔데?
좀 조용히 하고 해.
아, 왜 이렇게 떨어져?
알았어요.
소리 지르는 거야, 지금 요리요리 그러면서.
형아, 저거 에어베드 버린다.
네?
에어베드 저거.
네? 망가졌어요?
이야. 야, 음료수 안 먹은 사람 하나씩 들어. 성훈아, 너 음료수 안 먹었지?
네? 네.
자.
우리 랭크 낮은 거.
형아, 우리 이번엔 존버 타자.
비비 할게요. 랭크 낮은 걸로 갑시다. 그러면 별로 이게 떨어져도 많이 안 되니까 좀 붙어서 2등까지만 갑시다. 여기 너무 센터 아니에요?
이거 좀 갖고 가세요. 이점마가 이거 버리고 가요.
어떤 거야? 주인이 누구예요? 아, 저거 가연내 거예요?
그게 우리 건가? 이게 우리 그때 돈 모아서 산 거예요. 내 집에서 n분의 1에 산 건데.
아. 그럼 4분의 1씩 잘라가요. 참고로 저는 안 가져가도 돼요.
근데 저희 왜 존버 안 해요?
저는 안 가져가도 되니까 <laughs> 4분의 1씩 3분의 1씩 잘라가셔도 돼요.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빠져야지. 왜 위로 왜 올라가?
위로 올라가야 돼.
야, 위로 올라가는 애들 있잖아. 그럼 죽을 확률이 있겠다고. 아래로 아무도 없는 곳으로 내려와야지.
아니, 아래 그거 있어서 꽤 있었어.
없었어. 반대쪽 아래는 없었어요.
그래? 어떻게든 살았잖아. 저희 왜 존버 안 해요?
뭐가 뭐야?
재미. 노잼.
와, 10 남았어.
아파.
아, 틱 완전 쓰레기야.
아, 오지마!
무빙, 무빙. 어!
아, 진짜.
그냥 플러스, 플러스.
오, 나이스죠?
랭크 낮은 거로 가는 게 더 효율적인데요? 랭크 낮은 거로 가면 계속 뭐지? 뭐야? 저희 왜?
아, 적어도 올라가진 않아도 원래 내 트로피를 만들어야 돼. 아, 진짜 겁나 떨어졌어.
저도요. 헬로님! 궁. 궁.
그냥 간다.
제가 밀어냈어요. 저희 좀 잘 버티는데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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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우리는 의자를 맨 밑에 놓아야 돼서.
야, 위너! 네, 와. 그쵸, 브롤 이런 재미로 해야죠.
내 트로피 거의 다 와간다.
저도요. 한 4?
정말.
저도 얼음 한 개만 먹읍시다. 잉? 쇼다운 갑시다. 그냥 랭크 낮은 거로 가는 게 맞아요. 막강을 이용해서 이소영의 얼음의 스물.
저기 맥주랑 소주랑 브루스타를 하나씩 나눠 가져가세요. 야, 니네 셋이서 가위바위보 해봐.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
저 안 했는데요?
니 왜 안 해? 너 하라니까 다시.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야, 지욱이 졌어. 다시 이번 한번. 안 내면 진다.
아니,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됐어. 둘이 또.
내면 나가위바위보.
자, 지우가 소주, 맥주, 브루스타 골라.
브루스타.
브로스타가 뭐야?
브루스타는 이거야. 이거 가스야, 가스. 가스, 맥주, 소주. 아무 관심이 없.
맥주.
맥주, 맥주 당첨.
어!
서영이 넌.
한번 뭐가 좋아?
야, 이소영 뭐해? 왜 자살을 해?
아빠? 아빠는 가스.
가스.
어, 됐어.
아, 실수야.
내가 보니까 가장 적절하게 가져간 것 같은데? 어?
왜요?
이소영 너 왜 자살을 해?
소주는 성훈이 아빠가 좋아하고, 어?
실수야.
너 자살을 왜 하냐?
맥주는 희주 아빠 좋아하고, 우리는 그냥 아빠는 가스가 있으면 되고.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아빠한테 물어보다가.
딱 적절하게 했네.
딱이다. 잠깐만. 내가 가스를 왜 가져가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스를 가연 아빠가 가져가고, 아니, 내가 지금 가져갈 필요가 없거든. 쌈장을 가져가요. 그래서 세 명이 고르라고 그랬더니 주연이가 안 왔구나. 가연 아빠가 가스를 가져가시고요. 제가 남은 야채랑 이거 아이스박스에 넣어야 되거든. <laughs> 쌈장이랑 고추장을. 네, 그럼 됐어요. 형님 소주 당첨됐습니다.
고마워.
<laughs>
한잔 해야 되겠네, 또.
형님 소주, 희준의 맥주.
오늘 밤에 또 마셔야 되겠다.
오케이, 나 한 팀 잘랐어, 소영아.
어, 너 봤어.
가연 아빠 가스.
구대가 빨리 먹었어.
저는 쌈장을 알아서 챙겨갈게요.
소영아, 나 띵긴다.
누굴?
아무나.
응, Hello? Hello? 니가 왜,
상추랑 파랑 마늘 있어야 되고 야채 가져가는데 상추는 가면 이제
나 이제 겁나 강해졌어.
나도 강해졌어.
떨어지고.
나 공 있어.
이거 1등 각이다.
누나, 드론 캐릭터 어디 있어?
아,
차 안에 있지 않아?
지옥에는 삼촌 차에.
야, 그 드론 집에 안에서 날려도 괜찮니?
네.
어, 괜찮은데? 사무실에 제가 보통 다른 사람보다 1시간 일찍 가는데 사무실에 옆에 막 부딪혀가지고 망가지고 그러진 않지?
오, 이소영.
껌이 좋아.
그것도 왜 죽으세요, 님?
아디오스.
근데 출발하는데 한참 걸려요?
저 사람 뭐예요? Yeah, nice.
그거 드론 충전하는데.
글쎄, 저 드론에 따라 달라가지고.
그렇게 오래 안 걸리던데요.
아,
이제 한 개만 더 올리면 원래 트로피다.
그러면 오래 못 날리.
나 원래 트로피 받았어.
이 30층에서 바깥에 맞으면
나 원래 92였는데 96이야.
떨어지지만 않으면.
와우, 어메이징. 진하고 비비가 조합이 좋네요.
근데 저희가 원래 환기창문을 못 열게 돼 있거든.
네.
30층.
아, 와우야.
근데 우리가 저희 생각에는 실례가 안 된다고
네, 파이어놈님.
그러면 이제 곧 2900 찍으시는 건가요?
탈출하는데 이게 뜯어가지고 조금 열어가지고
아, 이제 2800 찍는 거예요. 2800 찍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2900 찍고 또 곧
나가자마자 아마 도킹이 확 올라올 거예요.
그럼 주인을 못 찾아가지고.
있으면 이제 2000, 3000을 찍어서 이제 보를 리뷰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엘리베이터 잡고 기다리는 동안 벌써 왜
제가 보를 얻으면 유튜브 프로그램에 보를 플레이하는 영상을 한번.
이게 가였나 것 같은데?
어? 저 왜 죽은 거예요?
와인은 와인 케이스 이걸로.
와인에 전기가 흘러요?
도망가세요.
아, 이 얼음이 아깝네. 얼음이 한 가지.
어? 네, 3등이에요, 3등.
어제 원래 트로피보다 한 개 더 높아졌어요.
이거 짧은 것도 해줘야 돼.
우와, 어메이징. 저 이제 200 찍었어요.
거기다.
저는 이제 비비한테 줄 거예요. 그리고 비비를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뭔가 기쁜데, 되게요? 이선 2000, 오늘 2000, 2800, 비비 2렙이요.
비비 얼마이에요?
이제 2850까지만 찍으면 이제 곧 있으면 2000.
야, 이제 그만하고 입 닦고 와.
이거 한번 할까요?
지금 이미 들어가서 끌 수가 없어요.
하나만 하고 지금 입 닦고 온다 갔다 온다면 뻥.
좀 뻥돌이가 아니라 뻥숭이. 뻥숭. 이거 비비 되게 멀리 밀어지네요. 이 자리는 우리가 책임진다. 오는 사람 밀게요. 레오나요, 레오나요, 도망가세요. 죄송해요. 칠게요, 칠게요.
살았어요. 제가 앞에 못 나가는데요? 다 저희를 노리고 있어요. 지금 양각이에요, 이거.
아, 양각 싫으냐고. 런.
아, 4등이에요.
양각.
근데 어쩔 수 없었어요.
런.
그래도 꽤 버텼는데.
제가 힐러를 하겠습니다. 힐러 시작.
비비가 좀 생명이 많지가 않네요. HP가 좀 적어서. 여기 있는데요, 상자. 지금 까고 갈게요. 여기 상자 3개나 있어요. 위쪽으로 오세요, 제 쪽으로. 저기 누가 한 개 먹었는데요? 쟤네가 빨리 먹었네요.
왜 빨리 왔다.
이각인 녀석이. 그냥 저희 그냥 도망가요. 그냥 도망갑시다. 안전빵으로 가요. 위험해요. 쟤네랑 있으면 싸우다가 쟤가 또 와서 또 맞을 테고.
아하하하.
튀세요, 튀세요, 파이언님.
빨간 그럼.
파이언님 뭐하세요? 팡! 팡! 팡팡맨! 팡! 제가 죽었는데요? 괜찮아요. 궁 쓰세요, 궁 쓰세요, 궁 쓰세요.
딱 오다 딱이.
지금 먹고 죽을게요. 지금 먹고 죽을게요. 아니, 먹지 마세요. 왜 먹어요? 그냥 저는 파이언돌님 물방 갈게요. 저 죽이세요, 죽이세요. 죽였어요. 이걸 죽여요? 쇼다운 팀이에요. 여기 다 저기 저도 색인데?
반대쪽에 있어요. 진짜 대박인데요, 파란언니? 이게 뭐예요? 이제 이따 끌어 가.
네.
그러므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 와우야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